초강력 모터, 만능 집진기, 센 놈이 등장했다.
초강력 집진기의 살균 소독기, 공기청정기의 모든 기능을 하나로 특허받은 하이브리드 집진기.
병원, 치과, 피부과, 뷰티샵의 맑은 공기를 책임지는 강력한 집진기. 시술 시 발생하는 각종 유해물질인 아크릴산, 용해제, 포름알데히드, 발각질 제거 시 발생하는 각질 가루들, 레이저 시술 시 발생하는 냄새, 마시고 계실 건가요? 집진기의 핵심은 필터와 살균입니다.
280 나노미터 UVC-LED 램프로 필터를 강력 살균. 4중 필터 시스템으로 초미세먼지 99.9% 필터링해줍니다. 호스 타입과 관절 타입 두 가지 모델이 있습니다. ISO 인증, CE 인증, KC 인증까지 획득한 믿음 가는 업체, 특허받은 집진기. 네일샵, 미용실, 피부샵, 한의원, 약국, 병원, 치과, 실험실, 목공소 등 다양한 분야에 사용될 수 있는 집진기 노바복스에서 구매하세요.